어장과 진짜 좋아하는 거의 차이는 뭐냐면은 어장 치는 애들은 하는 게 목적이야.
저 스물한 살 여잔데 스무 살 남자친구 만나고 있거든요.
네.
한 이백 일 정도 사귀었는데 부산으로 크리스마스에 커플 여행 가려고 호텔이랑 케이티엑스까지 다 예매를 해뒀는데 이제 부모님이 허락을 안 해주셔서 고민이에요.
남친이랑 둘이 간다고 솔직하게 얘기했어요?
근데 제가 남자친구랑 외박한다는 그런 걸 부탁드린 적이 없어서 그런지 그냥 무조건 안 된다고, 갈 거면 엄마 아빠 데리고 같이 가자고.
해주겠냐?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반대하는 이유를 모르시는 거예요 혹시?
엄마 아빠가 약간 스킨십 때문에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숙박을 어디서 할 거냐고 호텔에서 잔다고 했는데.
음, 네요. 예. 엄마, 엄마 아빠한테 엄마 나 크리스마스 전날에 스무 살 남자친구랑 호텔 가갖고서는 하룻밤 자고 올 거야 부산 내려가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?
네. 친구랑 원래 더블 여행을 갈라 했는데 더블 데이트가 무산이 돼서 뭔가 더블 데이트 간다고 하면 부모님이 중간에 전화하셔서 바꾸라고 할 것 같아서 거짓말을 못했어요.
네. 근데 엄마가 그럼 왜 못하게 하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?
아는데 허락을 너무 받고 싶은데 어떻게 다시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
다시 말씀드려도 허락 안 해줘요 그거는. 어른이고 목소리만 나오니까 물어볼게요. 크리스마스 전날에 남친이랑 부산으로 일박 이일 여행 가서 호텔 잡고서는 손만 잡고 잘 거예요?
네.
아니죠?
아니에요.
그럼 엄마 아빠도 그걸 모를까요? <laughs>
아, 근데 그럼 제가 몇 살 정도 돼야 대체 허락을 해주실지 모르겠어요.
그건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엄마 아빠가 어느 순간 느껴요.
음, 네.
아, 이쯤 되면 막는 게 의미가 없다 씨발. <laughs> 이러는 순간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너가 얼마나 나쁜 자식이냐에 따라 달렸어.
근데 진짜 실망시킨 적도 없고 엄마랑 저희 남자친구랑 같이 밥 먹은 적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보내주실 줄 알았는데 이제
<laughs> 아니요? 미쳤어? 야! 네 남친 얼굴 봤으면 더 힘들지! 왜냐고? 머릿속에 그려지니까!
가면 죽여버릴 거라고.
그럼! 머릿속에 그려지잖아. 크리스마스 이브에 교회에선 피아노 연주하고 있는데 너랑 네 남친 서로 다른 거 연주하고 있을 거 아니야. 머릿속에 그려지네. 남친 얼굴 하고 얼굴이 딱 박혀갖고 포디엑스로 그려지는데 씨발 그거 보내주겠냐고 그거를. 너 같으면 보내줘?
어, 아니요.
<laughs> 알면서 왜 그래? 애초에 친구랑 간다고 구라를 쳤어야지. 친구 한 명 포스표하고 그럴 거면은. 특히 야 스물한 살이면 절대 안 보내주지. 야 솔직히 이십 대 중반 넘어가도 힘들어 그거는. 스물한 살 금이야 오기가 키운 내 딸 어떻게 보내줘. 못 보내주지.
결국 다 취소해야 되는 거겠죠.
그럼요. 그리고 그거 취소했다고 남친한테 히스테리 부리지 말아라. <laughs> 남친이 더 속상하다 그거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머님 아버님께도 영상편지 보낼게요. 어머님 아버님, 부산만 막은다고 되는 게 아니긴 해요. <laughs> 이미 부산 간다는 말이 나온 시점부터 디펜스 실패야 이미. 나 이게 엄마 아빠들의 착각이 있어. 엄마 아빠들은 밤만 막으면 된다 생각을 해. <laughs> 근데 이게 어머님들 아버님들 크나큰 착각입니다. 밤만 막으면 생각하지만은 우리의 낮은 밤보다 더 뜨겁습니다. 해가 떠있거든요. <laughs>
제가 짱남이 있는데 제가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를 그 사람이 아는지도 모르겠고 그 사람이 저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.
음. 사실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내가 점쟁이가 아닌 이상 모르거든요?
그 사람이 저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게 그 사람이 저보다 네 살이 많아요.
너 몇 학년이라고 그랬지?
저 열아홉 살이요.
아 씨발 얘네 왜 자꾸 이러냐 요즘. 아 우리 방에는 또래끼리 만난 애들이 없어?
아니 들어봐 봐요. 들어봐 아니 근데 이게 공적으로 알바하다가 만난 사이거든요. 그 오빠를 좋아한 지는 한 두 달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이게 사람이 쪼끔 능글맞는 게 제가 한번 그 오빠를 떠본 적이 있어요. 오빠는 연상 연하 동갑 중에 누가 제일 좋냐 물어보니까 "아 나는 근데 차라리 만난다면 동갑이나 연상을 만나지 연하는 진짜 아니다." 이러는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이미 영고백 일 차임을 당한 거예요.
그럼 차였네.
근데 그다음에 하는 말이 "그러니까 너 좀 빨리 철 좀 들어라." 이러는 거예요.
나만 쎄해요 여러분들? 그냥 어장관리야.
아니 근데 그 아니 근데 그러고 이제 카톡을 하는데 저는 이제 먼저 연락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맨날 카톡이 와요.
성인은 스무 살이 한 달 남았다고 해도 미봐요.
그러니까 뭐 하냐고 오는 거는 한 열 번 중에 한 두세 번 정도인데 나머지는 그냥 "아 진짜 피곤하다."
미리 눈치채고 철벽 접근.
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야기를 자꾸 이어가는 거예요.
어장 같은데?
이제 저번에 알바하는데 갑자기 막 일하다가 막 장난을 되게 많이 치거든요. 손님 이렇게 막 받고 있는데 막 제 머리카락 가지고 막 장난치고 저 아.
어장 같은데? 뭐 아니야 씨발 얘기를 해줘도 지랄이네.
<laughs>
<laughs> 그만해!
저번에는 갑자기 알바하고 막 이렇게 같이 있는데 갑자기 손금 얘기를 꺼내면서 자기 그 생명선이 진짜 길다 얘기하면서 제 손금을 봐준다고 손을 가져가는 거예요.
어장 같은데? 들으면 들을수록 어장 같은데? 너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?
저한테 아 여 아니 근데 자 <laughs>
진짜 좋아하면 그런 것만 하지 않는데? 진짜 좋아하면 마음을 먼저 보여주는데? 너를 설레게만 하지 않는데?
근데 그러고 그러고 막 알바하는데 제가 가끔씩 이제 다른 사람이랑 일하고 다시 그 오빠랑 일을 하면은 "아 너 그 사람이랑 일하는 거 좋았어?" 맨날 이런 식으로 장난식으로 막 물어보고.
어장 같은데?
아.
<laughs> 내 얘기를 듣기가 싫은 거지?
아니 진짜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한데.
그냥 내가 너네들이 썸이라고 얘기해주길 바라는 거지? 야 씨발 썸인 거 같아.
응 썸이야 물결표 너는 물고기야.
손금 본 거 지금 너랑 걔랑 궁합 볼라 그런 거야.
<laughs>
어떻게 야 너무 좋겠다. 너무 로맨틱하다. 네 머리카락 베베 꼬고 만진 거? 네 머리카락 코딱지 묻힌 거야. 아, 아, <laughs> 똑 떼갖고서는 어? 집에 항아리에 넣어놓으려고 매일 아침마다 네 머릿결 냄새 쿵쾅 맡으려고. 너무 좋겠다. 야 진짜 졸업하자마자 하지마 씨발.
<laughs>
아니 봐봐, 너를 진짜 좋아하면은 적당히 헷갈리게 해. 안 헷갈리게 하진 않거든? 적당히 헷갈리게 한다고. 어장과 진짜 좋아하는 거의 차이는 뭐냐면은 어장 치는 애들은 헷갈리게 하는 게 목적이야. 그래서 모든 행동이 그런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. 너를 설레게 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. 근데 진짜 좋아하는 애들은 너를 설레게 함과 동시에 내 마음도 보여주고 싶어해. 내가 이만큼 너를 좋아한다고 티를 내고 싶어 한단 말이야.
<laughs>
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여자가 설레는 행동들만 골라서 하는 거잖아. 뭐겠어? 이렇게 하면 네가 씨발 설렐 줄 아니까. 그게 재밌으니까 그거 하는 거라고.
뭔가 좀 많이 슬픈데요.
아니야 잘해봐. 내가 봤을 때 결혼할 것 같아. 화이팅.
<laughs>
나가 이 새끼야 나가. <laughs> 나가! 안 들을 거면 나가 나가.
네. 안녕히 계세요.
음 결혼해. 음.
<laughs>